참 예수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사일 연중제 십구 주간 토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부모님 댁에 가끔 밥을 먹으러 가면 조카들이 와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이 주에 한 번 동네 목욕탕에 데리고 가서 때도 밀어주고 맛난 간식도 사주고 하고 싶다는 것을 자유롭게 하게 놔두십니다. 그러기에 조카들은 할머니 집에 오는 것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저의 어렸을 적 모습을 한번 바라봤습니다. 그때 어머니는 저와 동생을 키우는데 지금처럼 여유롭지 못했습니다. 주변에서 학원을 보내야 한다고 하면 학원을 보냈고 운동을 시켜야 한다 그러면 운동을 시켰습니다. 그것을 같이 하지 않으면 뭔가 뒤처지는 느낌이 드시는지 놓아주지 않으시고 옥죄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와 동생을 한번 키우고 나서인지 지금의 손녀, 손자들은 그냥 놓아두십니다. 어머니께 손녀들에게 편하게 해주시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편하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지 않냐라고 여쭤봤습니다. 어머니는 저의 질문에 이렇게 답을 하셨습니다. 아, 내가 그때는 나도 부모라는 게 처음 되어서 잘 몰랐는데 한번 키워보니까 뭔가 해야 한다는 마음에서 자유로워졌고 놓아두어도 잘 크는구나 싶어 라고 답을 하셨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모르고 자신들의 경험에 따라서 아이들을 판단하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린이들을 그냥 놓아두어라. 저도 제 경험을 믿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사람이든 누구든 관계든 처음 경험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놓아두지 못하고 꽉 하고 움켜쥐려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 사람이든 누구든 관계든 움켜쥐려고 할 때보다 놓아두려고 할 때 모든 게 더 자유로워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우리가 아직도 움켜쥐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오늘 하루 움켜쥐려고 하는 것이 있다면 내려놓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며 예수님의 손을 잡고 놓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